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변액보험에 관련된 모든 것을 샅샅이 함께 살펴보고 있는 김문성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간접투자의 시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접투자가 이 직접투자에 비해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점이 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그걸 이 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난 이천십육 년에 개인, 그다음 외국인, 기관들이 일 년 동안 얼마만큼 수익을 냈는지를 어, 각각의 투자 주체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상위 열 개 종목을 가지고, 어, 우리가 표를 한번 만들어 본 것입니다. 자, 이건 보통 매년, 어, 일월 초나 아니면 그해 십이월 말이 되게 되면 언론에 꼭 발표되는 자료입니다. 제가 근한 이십 년 가까이 봤는데 항상, 어, 이 순서는 그렇게 크게 변하지 않는데 이 주제는, 이 핵심은 뭐냐면, 자, 개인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 개인들이 플러스가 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주식시장은 하나인데 이 투자 주체에 따라서 예, 기관들이 이십팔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고요. 외국인들이 십사 점 이 퍼센트의 플러스 수익률을 냈을 때 개인들은 마이너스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즉 수익이 나기가 쉽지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한테 쉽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개인들이 투자하는 이 종목들이 정말 이상한 종목들이냐라고 본다면 또 그렇지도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다 훌륭한 종목이고요. 어, 다 우리가 흔히 잘 알 수 있는 뭐 우량 종목에 해당되는, 어, 종목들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기본적으로 목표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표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기관 투자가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장기적인 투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기예금 플러스 한 이, 삼 퍼센트 내지는 좀 많이 본다면 정기예금 플러스 한 두 배 정도의 목표 수익률, 즉 최근과 같은 금리 수준이면 한 삼에서 사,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를 목표 수익률로 가져간다는 거죠. 근데 반면에 개인 투자가들은 일단 빨리 수익을 확보하는, 즉 평균적으로 목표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서요, 십오 퍼센트까지 간다는 겁니다. 즉 이런 개미 투자자들이 단기 투자의 목적은 하여튼 빨리 수익을 내고 예, 나와야 되는 예, 이런 투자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은 투자를 하는 여러 가지 기법들 가운데 쓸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뜻입니다. 자, 이걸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목표 수익률이 연간 만약에 십오 퍼센트 된다면 주식과 채권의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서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줘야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목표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 안정적인 분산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몰빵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죠. 반면에 기관 투자가처럼 목표 수익률이 뭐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삼에서 사 퍼센트면 주식과 채권의 오 대 오로 나누어서 투자하게 되면 주식시장에서 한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만 올라주더라도 채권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우리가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만 하여도 실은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진다라고 하는 결론을 우리가 낼 수가 있습니다. 즉 채권 같은 경우에는요, 이 단기적으로 또 이자 발생이 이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 개미 투자자처럼 단기적인 높은 목표 수익률을 목표로 할 때는 공격적인, 그죠? 어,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만큼 리스크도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장기적인 목표 수익률을 보다 낮게 가져간다는 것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직접 투자와 간접 투자의 차이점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본다면 결국 투자자의 돈으로 하는 건 동일합니다. 이제 중간에 이제 누가 껴 있습니까? 전문 금융기관들이 껴 있는 거죠. 이 전문가, 즉 주식이나 채권이나 파생상품이나 부동산 등에 전문적으로 주식을 운용하는 우리 펀드 매니저, 자산운용회사 같은 그런 기능을 하는 금융기관들이 투자자를 대신해서 투자하는 대상도 똑같습니다. 주식, 채권, 예, 부동산, 파생상품 등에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결국 책임은 누가 다 가지고 있느냐면 투자자가 다 가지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비용은 간접 투자, 즉 전문가에게 우리가 운용을 맡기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비용이 조금 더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맞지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예, 위험관리 내지는 목표 수익률을 우리가 달성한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본다면 본인이 모든 걸 예, 투자 종목 선택해야 되죠. 시점도 선택해야 되죠. 어, 예, 또 매도 시점, 이 기업 분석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본인들이 하기에는 어, 굉장히 시간도 비용도 많이 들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자산 운용에 따른 예, 비용이 오히려 더 이제 절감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런 부분들을 소액 투자자들이 여러 명이 모여서 공동으로 이 비용을 부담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비용이 더 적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간접 투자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제가 왜 굳이 이 다 아는 얘기를 여러분께 한 번 더 말씀드리냐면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뿐만 아니고 투자 대상이 굉장히 많이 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뭐 부동산 펀드 마찬가지고요. 파생상품도 마찬가지고 또 환율, 해외 펀드 이렇게 쫙 넓어지다 보니까 실은 예전에 우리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를 형성하는 주식 내지는 채권 딱 여기만 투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개인 투자가가 이걸 쫓아가기가 이제 거의 불가능한 시대에 우리가 왔다라고 여러분께서 생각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은 우리가 간접 투자의 장점을 얘기를 할 때 한 다섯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공동투자, 대행투자, 전문가에 의한 분산투자, 안전성, 다양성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가운데 딱 있는 분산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개인의, 개인이 직접 투자를 할 때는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실은 분산 투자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적은 금액으로 여러 투자 대상군에 또 여러 종목에 이거 나눠서 분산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적죠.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간접 투자를 통해서 소액 투자자의 돈을 모아서 큰 금액을 만들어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간접 투자는 분산 투자 효과가 훨씬 더 극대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위험은 낮추고요, 수익은 높일 수 있는 그러한 기본적인, 특히 이제 가면 갈수록 우리 투자 대상군은 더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많아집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의 리스크도 그만큼 더 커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분산 투자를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되는 지금 이제 투자 환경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다 더 이제 간접 투자의 필요성이 보다 더 훨씬 더 중요한 시대에 우리가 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꼭 고객분들에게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안전성, 다양한 투자 대상군에게 고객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맞춤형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보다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간접 투자의 최대 장점이고, 또 이러한 장점들이 갈수록 더 필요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자, 여러분들 다 아는, 아시는 얘기지만 한 번 더 이 중요성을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어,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